우리가 이스라엘의 구약의 오 대 제사 중에 속죄제한테, 속죄제에 대한 그런 규례들을 우리가 쭉 살펴보고 있습니다. 속죄제는 뭡니까? 속죄는 죄를 속하다라는 의미가 들어있죠. 다시 말해서 죄를 지었을 때 그 죄를 속함받기 위해서 드리는 제사가 바로 속죄제예요. 어, 이 제사는 원할 때 언제든지 자원하여 드리는 어떤 번제나 소제나 화목제와는 조금 달라요. 죄를 지었을 때 죄를 지은 자는 반드시 들어야 하는 그런 의무제에 해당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죄를 짓고도 깨닫지 못하고 하나님 앞에 속죄제를 드리지 아니하면 안 되는 거예요. 어, 속죄제는 신분에 따라 어, 제사에 그 드리는 예물의 정도가 다릅니다. 제사장은 어, 속죄제를 어, 죄를 지었을 때 어, 여러 일들이 있지만 그 중에 수송아지 한 마리를 드려야 돼요. 또 족장은, 그러니까 지파의 우두머리는 수염소를 드려야 돼요. 평민은 평민은 흠없는 암염소 혹은 흠없는 어린 양을 드려야 하는 거예요. 이 모든 것처럼 죄의 영향력이나 비중에 따라 희생 제물을 드리는 그 제물의 등급이 달라졌던 거예요. 이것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냐면, 이제 장차 우리의 죄를 대속하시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하나님의 거룩한 그 말씀에 기준하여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우리의 죄를 사하시거든요. 주님의 그 귀한 희생은 최고의 것이 되어야 되고 최선의 것이 되어야 되기 때문에 그래요. 주님이 드린, 드려진 그 몸의 제사, 십자가의 희생은 어떤 등급으로 매겨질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다시 말해서 여러 등급으로 나누어져 있던 제사의 그 제물의 종류를 주님께서 단번에 단번에 모든 것 중에 최고의 것을, 최선의 것을 드려냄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죄가 속함을 받게 되는 겁니다. 이제 여기서 우리가 깊이 생각해 봐야 할 것이 있는데, 우리가 왜 속죄제에 대한 이야기를 함께 나누냐는 거예요. 제사의 방법과 제사의 절차, 누가 뭘 하고 이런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속죄제가 우리에게 주는 의미를 찾아야 돼요. 그 의미가 뭐냐면, 속죄제는 늘 우리로 하여금 회개의 삶을 살도록 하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회개의 삶을 살으래요. 오늘 이십삼 절에 보면 그래요.
그가 범한 죄를 누가 그에게 깨우쳐 주면 그는 흠없는 숫염소를 예물로 가져다가 그래요. 누가 깨우쳐 주면, 네가 지은 죄를 깨우쳐 주면. 이십팔 절에도 마찬가지. 그가 범한 죄를 누가 그에게 깨우쳐 주면, 깨닫게 되면, 알게 되면, 우리가 어제 읽었던 본문의 말씀인데 거기에서도 십삼 절도 그래요. 어, 만일 이스라엘 온 회중이 여호와의 계명 중 하나라도 부지중에 범하여 허물이 있으나 스스로 깨닫지 못하다가 그 범한 죄를 깨달으면 회중은 수송아지를 속죄로 드려라. 깨달으면, 깨달으면이라는 말은 내가 늘 회개의 마음으로 내 죄가 무엇인지를 고민하는 삶이에요. 그러니까 죄 자각이 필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삶의 여정 가운데 죄 속에 빠지지 않으려고 몸부림치는 삶이에요. 그렇게 살다가 부지중에 알지도 못하는 순간에 내가 죄를, 죄를 지었단 말이에요. 그러다가 깨닫게 되면, 아이고 내가 죄를 지었네, 내가 잘못되었네 하는 이 회개의 삶, 자각의 삶, 내 새 죄를 돌이킬 수 있는 의지적인 삶을 하나님께서는 요구하고 계시는 거예요. 깨달았을 때 그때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라 속죄제를 준비해야 돼요. 내가 지은 죄를 분명히 밝히고 드러내어서 내가 어디에 해당하는지, 내 죄를 씻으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에 대한 이 회개의 삶을 하나님은 요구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성도들은 자신의 심령, 자신의 그 마음, 그 내 안에 깊은 삶의 습성들, 이런 모든 것들을 깊이 구석구석 자세히 살펴서 죄가 무엇인지 찾아야 되고 무엇이 잘못인지를 깨달아야 되고, 그때 하나님 앞에 속죄 죄를 드려 다시 새로운 삶으로 살고자 하는 의지가 우리 안에 있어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내 죄를 통렬히 깨닫는 회개의 심령으로 삶을 살아야 하는 거예요. 내 죄가 무엇인지도 모르고 그냥 막 멋대로 신나게 달리는 것이 아니라 늘 자각하는 마음이 있어야 돼요. 내가 회개하는 삶으로 내 삶을 돌이키겠습니다. 내가 면밀하게, 내가 세세하게 내 죄가 무엇인지를 늘 관심 갖고 유의주시하면서 집중하여 내 죄가 그렇게 드러나지 아니하도록, 내 죄 가운데 빠지지 아니하도록 내가 살겠습니다 하는 의지가 우리 안에 있어야 하는 거예요. 그 죄를 깨닫게 되면 회개하여 돌이켜 하나님의 백성의 삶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이게 바로 속죄제를 우리에게 명령하신 하나님의 의미예요.
또 하나는 뭡니까? 또 하나는 성도들에게 속죄제를 명령하신 주님의 뜻은 너희들 죽음의 삶을 살아라 라고 명령하시는 거예요. 죽음의 삶. 속죄제의 특징이 뭡니까? 속죄제는 그 제물의 피를, 피를 다루는 제사예요. 그러니까 피를, 희생 제물의 피를 번제단 사면에 뿌리기도 하고, 또 그 피를 어디에 바르기도 하고, 그 피를 쏟아내기도 해요. 그 피는 무엇을 상징합니까? 그 피는 죽음을 상징해요. 죽음. 그러니까 그 피의 제사를 드리면서, 그러니까 죽음을 우리가 의미하고 생각해내면서 내가 다시 새로운 삶으로, 내가 다시 생명을 얻는 삶으로, 죄로 말미암아 죽을 수밖에 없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속죄함을 받아서 내 삶이 새로운 삶으로 살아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갈라디아서 오 장에서 보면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라고 말해요. 내 마음과 내 욕심과 내 육체를 십자가에 못 박는데요. 못 박으면 어떻게 됩니까? 죽게 돼요. 피를 흘리게 되죠. 또 바울이 그렇게 고백해요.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십일 절에 보면 나는 날마다 죽노라. 왜 성도가 맨날 죽어야 됩니까? 내 죄 앞에 내 스스로를 죽여야 돼요. 내 과거의 모습을 죽여야 된다고요. 그리고 새로운 삶으로 살려고 하는 의지가 우리 안에 있어야 하는 거예요. 과거 부패된 내 옛 자아를 죽이는 일이 속죄제의 삶에 해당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은 우리에게 계속해서 말씀하셔요. 이 제사를 가만히 들여다보면 반복과 절차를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그렇지 않아요. 속죄제를 하나님이 우리에게 명령하신 그 의미를 찾아가야 하는 거예요. 그 의미를 찾아서 내 삶을 돌이키지 아니하면 똑같이 반복적으로 죄 속에 빠져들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삶에 내가 주 앞에 무엇이 잘못인지 늘 깨닫고 인식하는 회개의 삶이 있어야 되고, 내 과거에 내 죄의 습성을 죽여내버리고 마는, 그래서 새롭게 살겠다는 내 강한 의지가 우리 안에 있어야 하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거예요. 구약시대처럼 지금 소나 양으로 속죄제를 드릴 필요가 없어요. 주님께서 우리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 단번에 죽으시고 우리의 죄를 위해서 희생당하셨어요. 근데 우리는 어떻게 삽니까? 죄에 대한 인식이 없어요. 내가 무엇이 잘못인지를 깨닫지를 못해요. 또 나는 살려고 하지 나의 자신의 자아를 죽이려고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과거에 반복되는 습성을 그대로 끌고 살아요. 매번 새로운 삶으로 삶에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의 삶으로 새롭게 태어나야 하는데 그 삶을 살지 못한다는 거예요.
주님은 우리에게 수도 없이 말씀하셔요. 죽어야 산다고 말씀하셔요. 내 삶의 죄의 속성을 끊어내야 하나님의 은혜를 만나게 되는 거예요. 우리의 삶의 모습을 한번 깊이 고민해 봐야 합니다. 그리고 깨달아야 돼요. 깨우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내 자신이 깨달, 깨닫고 깨우쳐서 다시 돌이켜 내가 주 앞에 바로 서겠습니다라는 의지가 우리 안에 있어야 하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아무 소용없어요. 계속 반복될 거예요. 내 의지가, 내 삶의 새로움의 삶이가, 삶의 의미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죄 지은 자들은 그 죄를 깨닫게 되면 그 죄를 감추지 말고 내가 잘못되었습니다 라는 이 자각, 내가 다시 해보겠습니다, 다시 살고 싶습니다 라는 이 의지가 우리 안에 있어야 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속죄제의 의미가 되는 거예요. 여러 바쁘고 분주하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의 생각과 이치와 가치와 그리고 삶의 방향이 모두가 다 획일화되어서 무엇이 옳은지 무엇이 그른지 분별할 수 없는 만큼 우리는 삶의 분주함 속에 살아가고 있어요. 그 속에서 스스로를 돌이킬 수 있어야 하는 거예요. 내 죄가 무엇인지, 내가 무엇이 잘못인지를 늘 깨닫고 돌이켜 생명의 삶으로 들어서야 하는 거예요. 우리 삶 가운데 그런 고백이 계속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내가 회개의 삶으로 살기를 원합니다. 순간순간 알지도 모르게 내가 말하는 것, 내가 행동하는 것, 내가 고민하고 있는 모든 일들이 그저 맞는 것 같고 옳은 것 같고 모든 것이 다 합당한 것 같아요. 그러나 그 안에 깊이, 한 발짝 깊이 들어가서 내 삶을 되돌아봐서 내가 무엇이 잘못인지 깨달을 수 있도록 내 삶에 성령님의 지혜, 하나님의 가르침이 있어야 하는 거예요. 또 우린 날마다 죽어야 된대요. 날마다, 날마다 죽어야 된대요. 무엇을 죽여야 될까요? 내 과거의 습성을 죽여야 돼요. 죄의 자리에 있던 그 버릇을 고쳐내야 돼요. 반복되는, 평생 동안 계속 반복되는 그 죄의 자리에서 떠나야 돼요. 그래서 새로운 생명을 얻어야 하는 겁니다. 저 여러분이 그런 삶의 여정을 통해서 하나님의 거룩한 은혜를 누리고 또 우리의 삶 가운데 분명히 우리를 통해서 드러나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귀한 뜻이 있어요. 세상 사람들처럼 몰라다니면서 무리를 지어서 뭐 어떤 뭐 그 막 가치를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의 가치, 스스로 삶을 돌이키고 주시는 말씀을 가지고 내 삶을 점검하여 다시 세어낸, 다시, 다시 살아나는 내 자신의 삶의 몸부림이 있어야 하는 겁니다.
어려운 일인 것 같아요. 그러나 포기할 수 없는 일이고 반복되어야 하는 일이고 반드시 해야 할 일인 거예요. 우리 삶의 여정 가운데 이런 몸부림을 통해서 주의 은혜를 누리고 우리를 다시 생명으로 허락해 주시는 하나님의 그 생명의 은혜를 다시 소유하여서 세상의 가치, 죽을 수밖에 없는 가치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의 가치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